안녕하세요, 정프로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또 뵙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웨스턴힐 코스 언제 와보셨어요?
제가 여기서 그 선수 생활 할 때 좀 자주 오고, 미니 투어 할 때 자주 오고, 예, 코스 되게 좋습니다.
어, 네, 네. 코스 뭐가 가장 여기에 중점을 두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?
이 코스는 그냥 그 뭐 그렇게 길지도 않으니까는 더 정확도하고, 여기는 그린이 되게 좀 힘들고 빨라요.
음,
예, 그게 여기에 좋은 점 같아요.
네, 네. 오늘 major인지 아시죠?
네.
네. 우리 18홀 논 다음에 끝난 다음에 다시 조편성이 이루어진 다음에 이제 9홀 결승을 할 텐데 많이 기대가 돼요.
네, 저도 많이 기대됩니다.
어떻습니까? 네. 네, 오늘 결승전에 만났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당연히 결승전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고 나왔습니다.
<laughs> 네. 근데 이제 시간이 많이 없어요. 오늘이 아마 오늘 토너먼트를 마지막으로 해서 이제 한국에 들어가실 텐데, 어떠세요?
좀 슬픈 마음도 있고, 또 한 7개월 동안 못 본다고 하니까는, 정말 좋아하는 형님들하고, 동해 골프 선수들하고, 예, 근데 또 한국에 가서 또 한 7개월 동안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 네, 하여간, 오늘 또 긴 날이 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좀 재밌게 또 즐겁게 하루를 보내시고 또 나중에 결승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
<laughs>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